자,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음, 두 번째 화면 구성과 리본 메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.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캐드를 보시면은 다음과 같은 화면 구성, 전체적인 화면 구성을 가지고 있어요. 여기 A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A라는 부분은 파일 메뉴라고 얘기를 해요. 그래서 눌러보시면 뭐 새로 만들기, 그 다음에 열기, 기존 파일을 가져오는 거, 어, 작업하는 좀 도면을 저장하는 거, 그 다음에 저장했던 파일을 우리가 불러들여서 다시 작업하고 나서 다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는 거, 그 다음에 오토캐드라는 파일이 아니라 다른 프로그램과 호환될 수 있도록 다른 파일 호환, 호환 파일로 우리가 내보내게 하는 거, 그 다음에 게시라든지 그 다음에 출력하기 위한 음, 여러 가지 기능들이 여기 다 나와 있지요. 음, 특히나 이 파일에서는 여기 보면 옵션이라는 부분이 있는데요. 얘를 딱 클릭해 주시면은 음, 전체적인 어떤 캐드의 어떤 환경을 우리가 다시 세부적인 환경을 우리가 이 옵션 음, 그 창에서 우리가 설정해 줄 수 있는 곳이지요. 자, 이런 어떤 파일에 대한 어떤 주요 기능들을 어, 여기 보시면 위에 보시면 이렇게 메뉴들이 몇 개가 나와 있죠. 얘네들 우리가 신속 접근 메뉴라고 그래요. 그래서 여기 파일에 A라는 부분을 눌렀을 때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었던 자주 사용하는 부분들을 여기 신속 접근 메뉴의 아이콘으로 표시를 해놨습니다. 한번 마우스 올려보시면 New죠. 새로 만들기, 그럼 새로운 도면을 열 수 있다는 거고, 그 다음에 오픈, 기존 파일을 가져온다는 거, 저장, 다른 이름으로 저장, 출력이라는 거죠. 플러시라고 되어 있지만 프린트 한다는 뜻입니다. 출력한다는 뜻이지요. 옆에 보시면 이게 화살표가 두 개 있는데요. 이거 undo redo라 그래요. 이거 참 중요한데요. 명령어 취소, 명령어 복구라고 되어 있죠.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라인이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라인을 이렇게 그렸습니다. 자, 라인이 그려지지요. 자, 그리고 엔터를 눌러주시면 종료가 됩니다. 근데 자, 방금 이 라인이라는 명령을 실행했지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명령 취소를 누르시면 방금 여러분들이 실행했던 명령어들부터 순차적으로 뒤로 이렇게 돌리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.